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지금 무슨 노래 들으세요? 아, 저요? 뉴진스 하입보이요. 이 밈이 요즘 엄청 핫해서 문득 궁금해지더라고. 요즘 이렇게 길거리에서 아무나 잡고 뭐 듣냐고 물어보는 영상들이 조회수도 꽤 잘 나오는데 사람들은 왜 남이 뭘 듣는지 궁금해하는 걸까? 여기에도 다 심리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일단 가장 큰 이유는 공감이야. 내가 듣는 음악을 다른 누군가도 듣고 있는 걸 보게 되면 공감대를 형성하기도 하고 소속감을 느끼기도 하거든. 그리고 사람들은 누구나 타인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영상을 통해 나와 다른 취향을 가진 여러 사람들을 접하게 되면서 타인에 대한 호기심도 해소할 수 있어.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공유하는 What's in my bag이나 평범한 일상을 공유하는 브이로그의 조회수가 막 백만이 넘어가고 그러는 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할 수 있지. 그리고 이런 영상들의 특징은 평범한 일상 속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찍는 거잖아. 그렇다 보니 속도감이나 재미가 조금 떨어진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자극적인 영상에 지친 시청자들은 오히려 이렇게 평범한 영상을 더 특별하게 느끼는 경우도 많아. 마지막으로 반전의 재미도 있는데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던 아저씨가 아이돌 노래를 듣고 있거나 겉보기엔 조용해 보이는 학생이 칸예 웨스트의 힙합곡을 좋아하는 등 의외의 모습들을 보면서 흥미를 느끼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나는 뭐 듣고 있냐고? 뉴진스의